여보세요? 무잖아. 무잖아.
응?
마지막이야?
그치.
즐거웠어. 무잖아.
응?
나 상현이야?
아니, 하연이지.
한 번만.
안 되지.
한 번만 해보자.
넌 하연이지.
아쉽다, 이씨.
어? 여기 좋다.
내려. <laughs> 잠깐. 와사비 겨자네? <laughs>
화장실 좀 갔다 와야지.
아, 처음에 우리 돈 없어서 모자밖에 못 샀었는데.
야, 다 왔어?
아, 다 온 거 아니야?
안 오네, 없어?
다 왔네요, 다 왔네요. 쌍에.
얘들아, 일단 토요일까지 하려고 했지만 이게 토요일날 이게 마무리라며 원래.
맞아.
음.
예.
네네.
맞아.
근데 오늘 <laughs> 내가 들어와 보니 이제 거진다 이제 끝내는 분위기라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끝까지 하게 되면 좋긴 하겠지만 뭔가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의무적으로 들어와서 일해야 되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 들을 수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오늘 마무리하게 됐어.
음. 음. 아하.
일단 다들 고생했어 얘들아. 음, 나도 <clears throat> 오늘이 완이 될 줄은 몰랐네. <laughs> 어, 나도 나도 오늘이 오늘이 완이 될 줄은 몰랐는데. 어. 일단 고생했어 얘들아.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너무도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고생했지.
일단 일단 이제 무한성이 끝났으니까 일단 나부터 얘기를 할게. 너희들은 이제 몰랐겠지만 난 봉준이라는 사람이야. 어.
진짜로?
어, 진짜요?
어, 진짜?
너가 그 사다리 아저씨니?
몰랐잖아.
어, 어, <laughs> 나는 어 나는 봉준이라는 사람이고 어, 그렇게 됐어 얘들아.
어.
일단 그래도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그 뭐야 이제 알피 빼고 한번 한 마디씩 해보면 윤모부터 해.
아, 이제 알피 뺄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너 몇 살이야?
아, 저 이제 서른입니다, 형님. 구십육 년생.
아, 진짜? 와.
네.
아, 너 육십, 너 육십육만이야 유튜버가?
네, 유튜브가 육십육만인데 이제 어린이 채널이에요, 형님. 어린이 채널.
어린이 아니 어린이 채널인데 욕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제 그러니까 형님, 저는 이제 배설물이 필요하니까 스트레스 받은 게 이제 배설을 여기서 푸는 거예요.
어.
예.
유튜버가 알피였네.
야, 근데 나 궁금한 게
이제- 네, 형님.
너 저기 그 소개팅 했을 때 상대방 이쁜 줄 알았어?
저, 저는 사실 버추얼인 줄 알았거든요.
네.
무잔 씨, 얘 유부남이에요.
이제...
아니 그니까 나 몰랐어 너 유부남인지.
애도 있어.
그러니까 너 미친놈 아니야?
아니 근데 이제 형님 이게 또 알피잖아요. 또 왜 또 다른
아니 아무리 알피라도 아 처음은 이해해주는데 계속 저기
아니, 씨발 이쁜데 어떡해.
아니 계속 긍정 계속 긍정무세 해가지고 저 새끼가 어떻게 키즈하는 유튜버야. 저 쓰레기 같은 새끼 저거. 어? <laughs> 저 새끼가 어떻게 키즈하는 유튜버야.
아니 근데 레전드가 제가 와이프 블랙 했거든요.
진짜 미쳤다 여보.
아니 근데 와이프가 블랙 풀라 그래서 아 그래서 어떻게 좋은 방법 없다 하니까 블랙 풀라면 삼 일 걸린다 해서 아직도 방송을 못 보고 있어요.
<laughs> 와이프 블랙은 진짜 미친 새끼. 와, 와 오케이 유머였고 그 다음에 라벨이.
안녕하세요. 저는 어대별이라고 하고.
알피 빼라고.
뺀 거야 기집애야. 알피 빼. 뺀 거예요. 저는
좀 빼봐. 너는 좀.
알피를 한 적이 없는데 다들 알피냐고 물어보는데 아, 이게 모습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무한성 달고 졸업해서 너무 좋아요. 너무 다행이에요. 얼마나 다행이. 제가 그걸 못 먹었으면 어쩔 뻔했나 싶었고 하늘이 도와줬다 생각하고 잘 해볼게요.
뭘 잘해봐, 끝났는데.
그러니까 끝났는데 너무 긴장해서 말을 그냥 그렇게 나.
도대체 드라마를 얼만큼 좋아하길래 드라마를 그렇게까지 보는 거야?
아니 그게 근데 많이 재밌어요. 그게 아니 좀 못 끊겠더라고요. 중간에 끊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런 드라마가 하나씩 있는데 그게 조금 그래요.
아 이번에 재수없게 걸렸어?
예.
<laughs> 와 드, 내가 드디어 한번 볼게. 씨야 내가 얼마나 재밌는지 내가 한번 볼게.
네, 꼭, 꼭 보세요, 꼭.
어. 야, 씨. 마지막 한마디 하라 했다니까 하, 하라니까 드라마 얘기하고 자빠졌네.
드라마 얘기해주는 거야? 아, 아니 저 혹시 아니 아니에요.
어. 뭔데 말해봐. 뭔데 뭐.
말해봐.
마지막이야 이제 없어.
그래, 뭔데?
마지막이야.
용기 내봐.
아, 아니에요.
아이 뭐냐고! 아 뭔데?
알았어, 용기, 용기, 용기. 음. 알았어요. 무장씨 나 귀여워?
아이씨. 아 그리고 빡규가 이게 같이 할 그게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네. 어, 야 빡규도 한마디 해. 음. 누군지 얘기하고.
어, 저는 떵규라고 합니다.
음.
어, 저는 떵규라고 하고 저는 사실 방송한 지 이제 십 개월밖에 안 됐어요. 애송인데. 어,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제 좋은 분 만나서 어, 좋은 인연 알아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 감사합니다. 뭐 별말이 필요합니까? 아니 안 울어.
왜 우나?
잘했어 빡규야.
울지 마.
어.
너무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무한성에서 나랑 이제 처음부터 이제 같이 만든 어, 린다도 한마디 해.
어, 첫날.
첫날이야. 너 누군데?
저 리타고요. 저 스물한 살 리타고요.
어?
예? 스물한 살?
어? 서른한 살이고요.
저 애새끼네.
어, 엄청 서른한 살.
어,
아,
존나 아줌마네.
존나 아줌마네.
서른두 살 아니야?
존나 아줌마네 이지랄.
아니, 아직 만 나이잖아. 만 나이.
존나 아줌마네.
야, 넌 뒷골목 조심해라.
아씨, 존나 아줌마네.
아니, 첫날 열심히 퀘스트를 깨고 있었는데 이제 어떤 꼴통이 그 만남의 광장에서 차 어떻게 잠그냐고 물어보길래 그냥 냅다 들고 튀었는데 그게 무전이 차더라고.
꼴통이.
너무 털고 싶었어 진짜. 근데 나를 좀 아는 사람은 알 거야, 나 그런 거 못 참는 거. 그리고 다 같이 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무전이는 가끔 너무 좀 이상하다 생각했어. 뭐 저런 애가 다 있지 싶을 있었고, 그냥 가끔 좀 사이코 같았어 너.
왜? 나 왜?
그래서 무잔이 좀 이상한 애다 싶었고, 그리고 우리 팀 다 너무 든든했어 얘들아. 그리고 짜오밍도 집 털다가 이제 알게 된 애였는데 어떻게 또 무한성에 들어오게 됐어.
새끼 하얀 새끼.
아니 내가 자꾸 야 내 차례잖아. 너는 조용히 하고 있어.
하얀 새끼 이지랄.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 아무튼 이번 어, 인생 서버 스트리머 서버 처음이었는데 다들 너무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고마워요.
아.
음, 좋아요.
자, 그리고 베티도 어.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온 인간 비타민 마이구미입니다.
어, 씨발 소름 돋아.
너 이렇게 상큼한 애였어?
네, 반갑습니다. 저는 <laughs> 캐나다인이고요. 영어를 잘하다 보니까 약간 외국인 알피로 이번에 활동을 해봤는데, 지난번엔 마호미로, 이번엔 또 비슷하게 베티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모잔씨 정말 감사했습니다. 매번 들어와서 스토리 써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 찐 캐나다인이야?
네.
어 진짜? 메딕 메딕 잘한다라고 하는데 메딕이 뭐야?
메딕 그 스타크래프트 메딕.
메딕 뭔데?
메딕 해줘?
어.
잠깐만.
Prepped and ready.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I've already checked you out, Commander.
오.
여러분.
야 뭐야? 야 개지리는데? 야 오.
근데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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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고 좀 난해한 베티였지만 그래도 잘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기회에 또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했습니다.
고생했어.
베티야, 너는 얼굴이 재밌었어.
음, 닥쳐.
온리패스.
안녕하세요. 저는 솔직히 무한성에서 제일 어이없이 들어온 사람입니다.
아, 맞아.
저 같은 경우 택배일을 마치고 힘든 마음을 이끌면서 무한성이 새로 열렸다는 사실에 짜장면 하나 값이 얼마인지 물어보려고 거기서 기다렸다가 갑자기 알바를 서게 돼서 취직까지 하게 되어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왔게 됐습니다.
아, 그렇게 됐구나.
온 자두라고 하는 버추얼인데 여러분 잘 부탁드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여기 좋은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음. 얘도 꼴통이네.
감사합니다.
야.
부전 사장님 오늘 반주 무슨 색깔이에요?
미친년이네.
새끼야.
아, 개웃기네. 자, 다음 재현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는 그 스트리머 그냥 섹시피그라고 하고요.
음.
네네 뭐 저는 뭐 딱히 뭐 긴 말 드릴 거 딱히 없을 것 같고 그냥 너무 즐거웠고 무한성 식구분들 너무 감사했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아, 새끼 고생했어. 어민기 개새끼.
아, 라바. 사람 누구야? 나 너무 궁금해.
진짜.
귀엽나 라바.
넌 귀엽지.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박소입니다.
와, 진짜 소름 돋아.
어, 개웃기네.
너 몇 살이야?
저 이천 년생입니다.
예? 진짜?
예.
아, 네.
야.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뽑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또 알피 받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음.
너 진짜 재밌었어.
그러니까.
맞아. 날 것 그 자체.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그때도 재밌는 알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이것만 계속했으면
어, 짜오밍해, 짜오밍.
쭉 그냥 계속.
짜오밍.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바람이. 야.
왜 내가 마지막이야?
바람이 얘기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숲에서 팔 개월째 방송하고 있는 네, 유시라고 합니다.
어, 방송한 지 얼마 안 됐구나.
음.
여우도시도 그 초대
알피 빼라니까?
아.
받아서 되었는데 <laughs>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목소리 원래 이래?
아씨 뭐라는 거야. 아 빨리 얘기해. 너 너 아 왜 이렇게 느리게 말해?
근데 원래 조금 느린데요. 무한성에 들어와서 그 많은 사람들 관심도 받고 이렇게 좋은 친구들도 사귈 수 있어가지고
뭐지? 이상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음. 진짜로 진짜 진짜로 그 받아주기 힘든 알피였는데 또 보시는 분들도 재미있게 또 어, 봐주시고 또 재미있게 받아주신 무장 대장님과 그리고 잘 챙겨준 무한성 친구들한테 감사합니다. 함께 하는 동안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만 하자면 나 안 해본 나 게임을 같이 안 해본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나 윤모도 처음 보고 그 다음에 리타도 쟤 처음 보고 그 다음에 저기 저 베티 쟤도 처음 보고 바람이도 진짜 처음 봐. 어, 아니 그래가지고 어, 아니 너무 좀 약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진짜 깜, 깜짝 놀랐네 진짜. 절반은 여러분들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해체 쇼 했을 때 갑자기 애들이 너무 우는 거야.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공지에다가 이제 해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어, 아 근데 일단 여튼 너무 잘했다. 아니 이거 다 모아두고 보니까 진짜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멤버가 너무 좋, 좋았다.
음. 일단 다 너무 잘해줘서 고맙다 진짜로. 음, 나, 나는 일단 너무 재밌었어. 난, 난 진짜 오늘까지도 너무 재밌었어 솔직히 말해서. 음.
다행이다.
음, 오늘까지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음, 고마웠어.
아유,
고마웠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마웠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부장님.
이거 잠궈야 돼. 안 잠그면 병신 같은 새끼들 다 해가지고. 저기요! 다정님! 다정님!
네.
아니 이거 잠그는 거 어떻게 잠궈요?
정보경찰서 끌려가도 천 개면 석방.
예? 뭐?
미친년이 가졌네?
아니 뭐라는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잠그냐고. 뭐야 씨발!
역시 준법진 여기서도 준법정신 준수하네.
뭐야? 근데 지금은 답답하지만 나 내일 되면 존나 세질 거야. 걱정하지 마. 너 너 나 잘 만났어 진짜. 너 너 인생 핀 거야 진짜로. 어떤 느낌인지 알아? 어?
야 근데 그게 좀 멋있는 애가 말하면 믿음이 갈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 린다야. 나 진짜 존나 멋있어질 사람이 될 사람이라니까. 아 빵큐씨 오랜만이네.
아이 뭐야?
아 여기 왔어? 어 아이고야.
아야 뭐 당신들 뭐 문 딸 줄 알아?
아이 빵큐씨 일로 와봐.
아니 난 부서졌어.
아니 저기 그 그 다 같이 다니는 사람들이야?
아 우리 가족이야.
아, 맞아요.
아니 빵큐씨.
어.
문 어떻게 따는 거야?
우리는 집을 스무 개를 넘게 털었어.
진짜? 진짜?
어떻게
계속 털었어요.
어, 체험 한번 시켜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야야야야야야! 야 피가 미쳐. 야 너, 야 이건 과다출혈이 아니라 과다수혈이다. 야 이거 너.
야 이 개새끼야 경찰이.
야 렉 걸린다 얘들아.
갑니다.
네.
가자 무한성.
가자.
어 됐다.
된 거야? 와! 어 여기 헤이씨야. 야, 야 일단 그 칸 한 칸씩 들어가. 여기야, 여기야 우리 헤이씨. 아니 거기 말고 똥간으로 똥간으로 한 칸씩 들어가라고 다.
각자 한 명씩 들어가.
어, 아니 왜냐면 어 근데 나를 봐야 돼, 나를 봐야 돼. 어, 어 됐어? 어 보여? 어 자, 자 <laughs> 회의 시작할게.
부장님.
음.
차인지.
음.
궁금한데.
음.
혹시.
음.
태워줘.
음.
실수.
음.
있나요?
나는.
네.
내 차가.
네.
이게 아니라.
권총 뽑자.
내 차는.
네.
지하에.
이 새끼들 렉 걸렸어 왜 이래 이거.
어 좆됐네. 니 뒤에 저기 그 뭐야 어 야 쟤랑 음 야 박자오미.
하세요.
어 얘랑 얘기해봐.
헤이, 나 비아자미. 너 인사 한번 해봐.
나는
샤빈 말 똑바로 해라. 처맞기 싫으면.
유바람.
샹야 말 똑바로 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빡교도 당신 팀이에요?
당연한 거 아니야. 나의 친구 나의 벗 나의 친구들이야.
아 진짜로요?
무잖아 핸드폰으로 어? 문자 하나 보냈다 이거 봐.
하지 마라.
사진 하나 보냈으니까 보잖아.
어 씨발!
나의 친구 나의 벗.
내 여우도시에 인생을 바쳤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이 족같은 새끼들아 오지마.
열심히 했는데 집이 없어졌어요.
어떻게 찾을 건데?
야 얘네 솔직히 공부해서 상영 가는데 억울하지. 너희들 때문에 떨어졌는데.
아, 저 오지마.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공 하나요.
저희 무한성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수타 야무지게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한 번쯤 맛봐주시면 안 되나요? 무한성만큼 맛있는 게 없다고요.
우리 신병인 좀 많이 모자란가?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서비스도 많이 주고 그래. 첫날이잖아. 저기 뭐 그 어 서비스도 많이 챙겨주고 그래. 물이랑 콜라 그 일원이다 이런 건 얘기 절대 하지 말고, 알겠지?
드려도 돼요?
아이씨, 서비스를 주라고 있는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나는 안 되는 줄 알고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서비스 많이 줘. 그래야지 많이 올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한 세트.
한 세트를 왜 줘, 이 새끼야! 서비스를 한 세트를 주는 사람이 어딨어? 서비스란 열, 열 개를 주기야 한 개를 주는 게 서비스지. 한 세트는 그거는 뭔 서비스야? 그게 어떻게 서비스야?
여덟 개를 사시면 하나를 드린 거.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유들유들하게 주라고. 유들유들하게. 그러다 알겠지? 어, 알았지?
네.
어.
네, 저만 믿으세요.
알았어.
길 탐색. 쫄로 튼다. 내가 걸어가래. 맞, 맞아요. 어, 씹어. 아, 진짜로! 뒤졌다! 미치겠다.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 너 뭐야?
어, 무잔 아저씨.
안녕하세요.
파는 거 아니야?
야, 수류탄 뭐야?
짜장면 배달 왔어요, 여러분.
집들이. 집들이요.
집들이 집들이.
수류탄 터졌는데?
우리 살았는데 뭐야?
뭐야?
김치!
카운트
이, 알, 삼, 김치.
김치.
고생했어 얘들아.
고생했어.
무잖아, 울지마. 너답지 않아.
아, 아 수고라 고마워. 나 내일부터 보라러 가야 돼. 나 그냥 여기 있고 싶어 씨발.